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영어의 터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불규칙 동사 바로 hear, 그 다음 과거형 읽어보시겠어요? 이게 heard일까요? heard일까요? 이거 heard입니다. 제가 이렇게 수업을 이렇게 하면은 사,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거를 heard라고 읽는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라도 내가 heard라고 읽었다면 이 발음 기호 한번 보신다면, 우리는 발음을 다 배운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미처 어, 지금 발음 수업을 듣지 않고 어, 지금 이 강좌를 보고 계시다면 영어의 터전 유튜브 재생 목록의 폴더 중에 발음 코칭이 있어요. 제 발음 가져가세요 라는 발음 코칭이 일 강에서 사십일 강까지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강좌 하루에 하나씩 보면 한 달 조금 넘으면 발음의 세상을 정말 대부분 알게 되시는 거예요. 꼭 그 과정을 거치고 다른 공부를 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거 발음이 이렇게 돼요. 원형의 경우는 이렇게 되죠. 읽어보시겠어요? Hear, hear, ear, hear, hear 됐죠? 그 다음이 소리가 이렇게 돼요. 소리를 이해하면 이거 정말 잊어버리기가 더 힘들거든요. 해볼까요? Heard, heard. 이게 어딜 봐서 heard입니까? 그죠? 자, heard, hear, heard, heard. 원형, 과거, 과거분사. Hear, heard, heard. 남들이 딱 여기까지만 공부 많이 해요. 표 하나 아이들, 학생들 왜 표 보면 학교에서 나, 표 나눠주잖아요. 너무 감사한 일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장수가 좀 많고 중학생 같은 경우도 불규칙 동사는 표가 하나로 끝나기는 좀 어려워요. 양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 쳐도 몇 장 안 돼요. 그렇게. 근데 그 안에 막 몇십 개가 있는 거죠. 무려 백 개가 넘는 경우에 그 표도 있으니까. 근데 그 중에 저 한 칸이 차지하는, 저 하나의 불규칙 동사가 차지하는 면적은 아마 그걸 가로 세로 다 더해서 그 환산을 한다 해도 정말 조금이에요. 그 면적은. 표에서 요만큼의 존재해야 하니까. 근데 우리는 그거를 완전히 확대시켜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안에서 문장으로까지 우리는 여행을 떠나보는 거예요. 이렇게요. I can't hear you. I can't hear you. 이거는 상대방의 그 말이 잘 안 들릴 때 쓰시면 돼요. 외워두셨다가. 이게 can't의 t가 안 들려도 강조된 can이면 있잖아요. 이게 부정어예요. not이 붙은. 한번 들어보세요. I can't hear you. 이게 만약에 내가 들을 수 있다 그러면 짧게 끝나요. I can hear you. 이렇게. 못 들을 땐 강조가 돼요. I can hear you. 이렇게. 이거 무슨 말인지 잘 안, 못, 안 들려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특히 뭐 전화상이나 I can't hear you. 누가 얘기를 하는데 너무 작은 목소리로 얘기해서 I can't hear you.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겠어요 라고 할 때, 잘 안 들려요 라고 할 때요. 뭐라고 한다고요?
I can't hear you. 네. 남이 백 번 읽는 것보다 내가 한 번 읽는 게 더 소중하죠. I can't hear you. 네. Great job. 잘하신 거예요. 그 한 번의 용기가 여러분 백 번을 하게 해드릴 겁니다. 기쁘대요. 기쁜이라는 말이 glad예요. I'm glad. I'm glad. 근데 왜 기쁜지가 나와요. To hear, 들어서, that. 뭐 그 얘기를 들어서 기쁘네 라는 이야기겠죠. 아, 그 소식 들으니 기쁘다. 아유, 그 얘기 들으니 기쁘다. 이 얘기예요. 그런데 왜 이거 이렇게 안 썼을까요, 여러분? 이렇게 쓰면 안 되나요? 나가 기쁜 거니까 그냥 나에다가 기쁜 하면 안 되나요? 네, 이게 주어 다음에 형용사를 위치시키신 거예요. 근데 주, 영어가 주어 다음에 동사를 쓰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저게 동사 찾아보세요. I glad에서 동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런 걸 비문이라고요. 문장이 아니다. 네, 그럼 어떻게 돼야 될까요? 기쁜을 기쁘다로 서술시켜 주는 것은 그죠? 저 동사가 없는 상황은 굉장히 위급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일구 구급대요원 비동사가 나와줘요. 네, I에 맞는 비동사, 네, 보시다시피 am이 등장한 겁니다. 줄어드는 거죠. 그냥 자주 쓰이니까 I am glad. I'm glad. 어째서? To hear that. 그 얘기를 들어 기뻐. 네, to 부정사가 혹시 발견이 됩니까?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요. 네, 바로 to hear죠. 이거 to hear, to hear. 이거 to 부정사입니다. To 다음에 동사 원형. To 부정사의 용법 중에 이 to 부정사가 이 감정, 기쁜이라는 감정의 원인으로 쓰인 부사적 용법이에요. 네, 학생들을 위해서 드린 말씀입니다. 혹시 또 학생들 시험 볼 때 또 필요하실 수도 있으니까 우리는 그냥 이해하면 돼요. 네, I'm glad to hear that. 그 얘기 들어 기뻐. 뭐라고 한다고요? I'm glad to hear that. I'm glad to hear that. 네, 외워두시면 누가 조, 소, 조, 좋은 소식 들었을 때 가만히 미소만 짓지 마시고 뭐라고 한다고요? I'm glad to hear that. 이 응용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이 glad 대신에 얘를 sorry로 하면 그 얘기 들어 미안해일까요? 좀 안 좋은 소식 들었을 때 아, 참 안 됐다. 내 마음이 참 안 됐다. 유감이다. 라는 말 I'm sorry to hear that. I'm sorry to hear that. I'm sorry to hear that. I'm glad to hear that. 기쁜 소식 들었을 때 I'm sorry to hear that. 안 좋은 소식 들었을 때 여러분 두 가지 알고 갈게요. 네. 아마 우리처럼 불규칙 동사를 이렇게 깊게 공부하는 사람 거의 없을 겁니다. I only heard. 나는 뭐 겨우 들었다? About that accident. Accident는 아까 계획하고 일어나지 않는 사고를 말해요. 사고를 accident라고 해요. 그래서 accidentally라고 하면 우연히라는 부사가 됩니다.
About that accident. 그 사고에 대해 내가 뭐 겨우 들었다. 언제? This morning. 이 얘기는 그 사고가 벌어진 거는 좀 되는데 나 오늘 아침에서야 그 사고 소식을 들었어. 겨우 지금 들었어. 이제서야 들었어. 오늘 아침에서야 들었어 라고 할 때 그 뉘앙스를 저 only가 내고 있어요. I only heard. 여기서는 과거형으로 쓰였습니다. 나 오늘 아침에서 되어서야, 아니, 아침이 돼서야, 오늘 아침에서야 그 안타까운 사고 소식을 내가 들었다, 접했다 라는 거예요. I only heard about that accident this morning. 여러분 티에이치를 만나시면 울리는지 안 울리는지, 혀가 나와서 울리는지 안 울리는지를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이 that 있죠. 이 that, 이 that의 th, 이 this의 th 전부 다 우리가 배운 이 울림소리예요. 울림소리, 울림소리. 그래서 목을 울려요. That. 또 울려요. This. 혀가 나와요. 네. I only heard 뭐에 대해서 들었다고요? About that accident. 언제요? This morning. 네, 이렇게 거울 보고 연습하시잖아요. 이렇게 몇 개월 하시면요. 여러분 변화를 스스로 느끼게 되세요. 매일같이 연습하시면요. 하루에 막 두세 시간은 못 하세요. 그렇지만 내가 하는 십 분이라도 단 오 분이라도 거울 보면서 배운 거를 내 것으로 소화하려고 하는 학을, 학이 습이 되게끔, 그러니까 배운 게 습, 연습, 내 것이 되게, 익힐 습, 익히게 되게끔 연습하시는 시간 꼭 가져보세요. 거울 앞에서요. I only heard about that accident this morning 이었습니다. 이제 과거형을 지나 우리는 분사를 갈 거예요. 과거 분사. I have heard의 줄임말 I've heard a lot about you. About you는 당신에 대해서고요. A lot은 많이예요. Thanks a lot 하면 많이 고마운 거예요. I've heard a lot about you. 저는 들어왔어요. 당신에 대해서 많이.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이거에 해당하는 영어 표현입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시나요? 지금 막 들은 것도 아니고 과거에 딱 한 번만 듣고 끝난 일도 아닌 거. 즉 과거 어느 시점에 듣기 시작을 했겠죠. 그리고 당신 얘기는 참 가-, 정말 이렇게, 이렇게 좋은 얘기를 제, 내 지인 만날 때마다 가끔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어, 그죠? 좋은 얘기했죠? 네. I've heard a lot about you. 이러면 처음 지인 소개로 만나는 새로운 분에게 어, I've heard a lot about you. Nice to meet you. I've heard a lot about you. 그럼 굉장히 좋아하세요. 어, 좋은 얘기였으면 좋겠는데 라고 <laughs> 생각하시겠지만 상당히 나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거잖아요. 그게 얼마나 좋아요. 상대가 상대의 관심을 받는다는 게 고마운 일이니까요. I've heard a lot about you. 외워두셔도 정말 빛나는 표현입니다. 네, I've heard a lot about you. 제가 우리말 드릴게요. 영어로 해보세요. 아유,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Excellent. I've heard a lot about you. 네. 오늘 우리 뭐뭐 배웠는지 생각나세요? 지금 눈앞에 보이는 I've heard a lot about you. 그리고 외우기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 이해만 하면 되는 이 표현입니다. I only heard about that accident this morning. 나는 오늘 아침이 돼서야 그 사고 소식을 들었어. 라는 이 표현과 과거형 쓰인 표현. 그리고 정말 외워둬도 손색 없는 표현. I'm glad to hear that. 좋은 소식 들을 때 그냥 미소만 짓는 대신에 이렇게 정말 말해보는 거예요. I'm glad to hear that. 아마 듣는 상대도 아우, 나 이 얘기 드리길 너무 잘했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대비돼서 생각 그, 그, 안 좋은 소식 들었을 때 I'm sorry to hear that. 이것도 꼭 알아두세요. 네, I'm sorry to hear that. I'm glad to hear that. 상황에 따라 여러분이 잘 이렇게 그 상황에 따라서 적절히 쓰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잘 안 들릴 때 원형에 hear가 들어간 조동사 can 다음에 동사 원형. 네, I can't hear you. 이렇게 강조해서 can을 읽으면 부정어다. I can't hear you. 네, 다른 많은 분들이 hear, heard, heard, hear, heard, heard만 외울 때 우리는 이 많은 것들을 발음기호까지 네, 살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고 있는 영어의 터전입니다. 여러분, 한 번 구독으로 끝나죠. 그리고 사실 안 봐요, 구독해 놓은 거. 그래서 저희가 영어의 터전이라는 카톡방에 제가 여러분을 모신 거거든요. 여러분 매일 우유처럼 배달되는 그 영상을 한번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내가 중간에 들어와서 어? 앞에 거나 못 들었다. 그러면 don't worry about that. 네, 우리 영어의 터전 재생 목록에 가면 여러분만의 캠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발음을 알 수 있는 발음 코칭 사십일 강이 있고요. 또 불규칙 동사 지금 사십칠 강까지 진행되고 있고요. 새롭게 문법 이야기가 여러분 품 안에, 네, 여러분 품에게 선사, 그러니까 여러분 품에 다가가려고 지금 열심히 준비 중이거든요. 정말 제가 하루에 세 시간, 적게는 두 시간, 많게는 네 시간 이렇게 정말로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공부해서 연구해서 드리고 있는 영상입니다. 여러분 저의 많게는 네 시간을 여러분의 십 분, 매일의 십 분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저의 세네 시간을 몇 분에 사신다고요? 십여 분에 사신다고요. 그 효율적인 일을 한번 매일, 매일 거울을 옆에 두시면서 매일 한번 해보세요. 정말 한 일 년쯤 흘렀을 때 어, 내가 이렇게 영어에 이렇게 이해가 이렇게 잘 됐나? 라는 생각하게 되실 겁니다. 네, 여러분 우리 같이 성장해요. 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Thank you for joining me, everyone. Bye bye. 이예랑이었습니다.